내셔널지오그래픽 유기동물 입양 프로젝트 내 이름을 불러줘. 오늘의 친구를 소개합니다.
동물병원에서 얘기 듣기로는 인천에서 아마 그 교통사고를 당했나 봐요. 동물병원에서 이제 수술 받고 2년 반 동안 입원실 케이지 안에서만 지냈어요. 저희 이제 비구협에서 양순이 사연을 알고 좀 불쌍해서 이제 저희가 구조를 했죠. 양순이는 교통사고로 이렇게 척수가 이렇게 끊어졌어요. 예, 그래서 여기를 지금 이제 이어붙였고요. 수술한 지는 한 이제 3년 됐을 거예요. 그 후유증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배변이나 뒷다리 신경이 전혀 없어요. 꼬집어도 안 아파요. 예. 그래서 처음에는 거의 100% 배변을 짜줘야 했는데 산책시켜주고 방 안에서 놀게끔 돌아다니고 이러면은 한 3분의 2 정도는 자가 배변을 해요. 잔뇨나 잔변이 있어가지고 이제 기저귀 갈 때마다 이렇게 방광 잡고 이렇게 해서 짜주고, 여기에 장에 그 차 있으면은 이걸 이렇게 짜면 쫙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이렇게 싸요. 예, 그런 식으로 배변을 유도를 하면 돼요. 까까. 뭐야? 아, 되게 활발해요. 그냥 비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몸이 불편하다고 소침하거나 절대 소극적이지 않아요. 이제 먹는 거에만 아주 집착을 많이 하니까 자기 먹는 것만 안 건드리면 돼요. <laughs> 아마 그 동물병원에서도 입양을 많이 시키려고 애썼는데 입양을 갔다가 그런 입질 때문에 많이 파양을 당하고 했었어요. 뭐 따로 입질을 하지 말라는, 안 하게끔 하는 다른 교육을 시킨 적은 없어요. 그냥 좀 시간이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입질은 전혀 안 하더라고요. 나와서 뭐 또 운동하는 의미보다는 바깥에 냄새 맡고 자극할 이런 것도 많고 하니까 정신적으로 좋을 거예요.
사실 입양의 그 참 걸림돌이 그 경제적인 부분이거든요. 이제 노령견이나 또 장애견 같은 경우에는 선뜻 데리고 가고 싶어도 이제 그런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좀 부담 때문에 많이 망설이는데, 이제 그런 부분도 저희가 좀 지원을 해드리고 또 애들이 좀 많이 입양이 갔으면 싶어요. 양순이 같은 경우에는 혼자 그냥 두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독신 가정에 가는 것보다 사람이 이제 머물고 있는 가정에 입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예.
세상은 바꿀 수 없어도 한 아이의 세상은 바꿀 수 있습니다. 유기동물 입양 프로젝트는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마이펫티비가 함께합니다.